존경하고 사랑하는 110만 용인 특례 시민 여러분, 유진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곡읍 모현읍 유림 1동, 유림 2동, 역북동, 삼가동을 지역구로 둔 더불어민주당 박인철 의원입니다. 용인 특례시는 글로벌 반도체 도시 완성을 위해 쉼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중심 도시 용인을 완성하려면 SK하이닉스 일반 산업단지와 이동남사 국가산업단지라는 양대축이 튼튼하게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어느 하나 소홀함이 없도록 다 같이 마음을 모아주시길 간곡히 호소합니다. 이와 함께 용인시에서 현재 진행 중인 2040 용인도시 기본계획 용역과 관련하여 계획인구 152만 명 확보를 위해 지역 국회의원, 도의원 등 협조를 요청해서라는 집행부 답변에 대해서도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는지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성공적인 첨단 반도체 중심도시 완성을 위해 모두 한 마음으로 노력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가오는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겠습니다. 부족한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신 지역구 주민들께 머리 숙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시의원을 준비하며 다짐했던 본분과 책임을 다하기 위해 시민을 위해 희생해야 한다고 오래전부터 생각해왔습니다. 시의원으로서 시민을 위한 의정활동, 여야를 떠나 시민이 살기 좋은 용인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나름의 소신과 책임감이 똑바로 그리고 한 번만이었습니다. 시의원 선거만을 목표로 편안함만을 추구하기 위해 활동하는 시의원이라는 곱지 않은 시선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안함 추구 좋지 않은 걱정 어린 시선을 깨기 위해 그리고 나름의 의정활동 신념을 위해 저는 이제 저의 자리를 비워두고자 합니다. 똑바로라는 신념으로 당선되었고 제9대 용인특례시 의원으로 성실히 의정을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소기의 성과도 있었습니다. 발전하는 용인을 위해 그리고 살기 좋은 용인을 위한 것들을 생각하고 남은 임기 동안 똑바로라는 초심을 잃지 않고 맡은 바 책무를 다하여 유종의 미를 거두겠습니다. 언제 어느 자리에 있든 용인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용인 특례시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